위버스콘 페스티벌에서 가장 어리고 신선한 매력을 선보인 JD1이 화제입니다. 이번 페스티벌에서 JD1은 그들의 나이를 무색하게 만드는 완벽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JD1, 위버스콘 페스티벌에서 눈부신 활약. JD1은 이번 위버스콘 페스티벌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인 아이돌 중 하나로 그들의 역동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가 돋보였습니다. 비록 업계에서 경험은 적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실력과 무대 매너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JD1의 퍼포먼스는 특히 젊은 팬들 사이에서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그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게 만들었습니다. 완벽한 퍼포먼스로 증명한 실력. JD1의 무대는 치밀하게 짜여진 안무와 강력한 보컬 퍼포먼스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은 데뷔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오랜 시간 무대 경험이 있는 베테랑 같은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각 멤버의 개성이 돋보이는 동시에 팀워크를 바탕으로 한 조화로운 무대는 관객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과 지지. JD1의 위버스콘 페스티벌 참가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그들의 무대를 기대하고 응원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위버스콘 페스티벌, #JD1, #위버스콘 페스티벌 해시태그와 함께 팬들은 JD1의 퍼포먼스를 전 세계에 공유하며 그들의 인기를 실시간으로 입증했습니다. JD1의 위버스콘 페스티벌 데뷔는 그들이 K-팝 산업 내에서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지, 그리고 어떤 놀라운 성장을 보여줄지에 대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의 향후 활동이 더욱 주목받으며 JD1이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